오늘은 호텔의 상품 정보 페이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호텔, 투어, 항공, 차량, 골프 모든 항목의 상품 정보 기능은 같습니다. 판매 페이지에 노출할 상품의 상세 설명 정보인 콘텐츠를 작성하는 기능입니다. 자유롭게 상품 콘텐츠를 작성하고 판매할 상품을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판매 페이지에 노출할 상품의 상세 설명 정보를 작성하는 기능이에요. 항목을 더블 클릭하거나 버티컬 버튼 혹은 새로운 항목인 horizontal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종류를 직접 입력으로 선택하게 된다면 내가 원하는 타이틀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설정한 콘텐츠의 노출 여부를 지정해보세요. 갤러리에서 추가한 이미지를 작성한 상품 정보와 매핑할 수 있습니다. 붉은색 제목은 예시로 보여지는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입력할 필요는 없어요. 상품 정보에서 추가된 이미지는 자동으로 갤러리 메뉴에 추가됩니다. 작성한 내용들은 트립포트에서 이렇게 보인답니다. 트립박스 유튜브 계정에서 유저분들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영상 매뉴얼들을 경험해보세요.